이제 올라가면 된다. 강문경, 진해성 도전 이유에 팬들 충격. 현역 가왕이의 무대는 매회 놀라운 전개와 예상치 못한 순간들로 가득 차있다. 특히 사 회에서 예정된 진해성과 강문경의 맞대결 소식은 팬들에게 커다란 충격과 동시에 기대감을 안겼다. 왜 진해성은 강문경을 지목했을까? 그리고 강문경은 어떤 이유로 이제 올라가면 된다고 말하며 이 도전을 받아들였을까? 팬들의 분석과 추측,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이유를 하나씩 풀어보자. 강문경의 한마디, 이제 올라가면 된다. 강문경은 지난 자체 평가전에서 예상 밖으로 낮은 점수를 기록하며 팬들에게 놀라움과 아쉬움을 동시에 안겼다. 하지만 그가 단호히 던진 한마디, 이제 올라가면 된다는 말은 단순한 위로나 자기 위안이 아니었다. 이 말 속에는 그의 오랜 음악적 여정과 자신을 향한 굳건한 믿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그 한마디는 그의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온 다짐이자 음악 인생에 대한 철학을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상징적 메시지였다. 강문경의 삶은 쉽지 않은 길의 연속이었다. 중앙대학교 국악과를 중퇴한 뒤 그는 오랜 무명 생활을 견뎌야 했다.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 주목받는 가수들과 달리 그는 무대 뒤에서 묵묵히 자신의 음악을 다듬고 쌓아왔다. 대중에게 이름을 알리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그 과정 속에서 그는 자신의 음악적 정체성을 굳건히 확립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기술적 완벽함을 넘어 긴 시간의 인내와 노력에서 우러나온 진정성을 담고 있다. 이제 올라가면 된다는 그의 말은 단순한 결과에 연연하지 않는 그의 마음가짐을 보여준다. 이는 그가 점수나 평가에 구애받지 않고 앞으로 펼쳐질 무대를 통해 자신의 진가를 증명하겠다는 굳센 의지의 표현이다. 긴 무명 생활을 통해 다져진 그의 정신력은 단순히 현실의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음악이라는 예술을 통해 스스로를 표현하고자 하는 뜨거운 열망에서 비롯된 것이다. 팬들은 그의 이 한마디에 깊이 공감했다. 이는 단순한 패배를 인정하는 말이 아니라 실패를 밑거름 삼아 더 높은 곳으로 도약하겠다는 선언이었다. 그는 자신의 위치에 안주하지 않고 새로운 무대를 통해 더 나은 자신으로 성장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 강문경에게 현역 가왕이는 그저 또 하나의 오디션이 아니다. 이는 그가 무명에서 벗어나 대중에게 자신의 진정성을 알릴 수 있는 소중한 기회이자 그의 음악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이다.
특히 그의 발언은 그를 단순히 음악을 잘하는 가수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철학과 깊은 스토리를 가진 예술가로 자리매김하게 만든다. 이 한마디는 팬들에게는 감동을, 그리고 경쟁자들에게는 도전 의식을 불러일으킨다. 그는 이제 올라가면 된다는 말로 자신의 다짐을 대중 앞에 선언했고, 그 말이 가진 무게는 그가 이번 무대에서 보여줄 음악과 감동으로 증명될 것이다. 강문경의 무대는 이제 단순한 노래 그 이상이 될 것이다. 그것은 그의 지난 여정, 그리고 미래에 대한 희망이 담긴 서사적인 공간이 될 것이다. 팬들은 그의 무대를 통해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을 넘어 그의 인생 이야기에 함께 몰입하고 공감하게 될 것이다. 이제 올라가면 된다는 그의 한마디는 그저 다짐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그의 열정이 얼마나 강렬히 타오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다. 팬들은 그의 발언에서 강문경이 가진 독특한 매력과 강인한 정신력을 엿볼 수 있었다. 재야의 고수라는 별칭이 어울리는 그는 오랜 시간 동안 단단히 쌓아온 내공과 자신만의 색깔로 무대를 압도할 준비를 하고 있었다. 진해성의 도전은 바로 이 강문경의 잠재력과 진정성을 끌어내는 자극제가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크다. 진해성, 강문경을 지목한 숨겨진 이유. 진해성의 강문경 지목은 단순한 승리를 위한 전략적 선택이 아니었다. 진해성은 이미 현역 가왕위에서 강력한 실력자로 자리 잡았으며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 이상의 감동을 전하는 공간으로 평가받고 있다. 그는 강문경이라는 이름을 통해 자신의 무대를 더욱 드라마틱하게 만들고 프로그램의 긴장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리고자 했던 것이다. 진해성은 강문경이 가진 잠재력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을 것이다. 강문경의 창법은 독특하며 그의 감성은 듣는 이들에게 묵직한 울림을 준다. 진해성은 이 강문경의 매력을 활용하여 관객들에게 단순한 승부 이상의 감동을 선사하고자 했다. 두 사람의 대결은 승패를 떠나 서로의 음악적 강점을 극대화하는 무대가 될 가능성이 크다. 팬들의 반응 충격과 기대의 교차점. 진해성이 강문경을 지목한 순간 팬들 사이에서는 다양한 반응이 쏟아졌다. 왜 강문경인가? 라는 의문과 함께 두 사람의 대결이 만들어낼 감동적인 이야기에 대한 기대감이 동시에 고조되었다. 특히 강문경의 팬들은 그의 무대가 이번 대결을 통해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할 것이라는 기대를 숨기지 않았다. 강문경의 이제 올라가면 된다는 발언은 단순한 다짐이 아니라 그의 무명 생활을 지나온 여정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표현이었다. 그의 팬들은 이번 대결을 통해 강문경이 자신의 진가를 증명하고 대중들에게 더욱 큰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믿고 있다. 두 사람의 대결이 가져올 새로운 서사.
진해성과 강문경의 대결은 단순히 현역가왕이의 한 에피소드로 끝나지 않을 것이다. 이는 두 사람이 가진 음악적 세계관과 철학이 충돌하며 만들어낼 새로운 서사의 시작점이다. 진해성의 자신감과 강문경의 끈기는 서로 다른 색깔을 가지고 있지만 이들의 조합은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길 것이다. 팬들은 두 사람의 대결이 단순한 노래 대결 이상의 의미를 가질 것이라고 확신한다. 이는 두 사람이 서로의 음악적 경계를 넘어서며 만들어낼 감동의 무대이며 현역가왕이라는 프로그램이 가진 진정성을 증명하는 순간이 될 것이다. 운명을 바꿀 도전의 시작. 이제 올라가면 된다는 강문경의 말은 단순한 다짐이 아니다. 이는 그의 음악적 여정과 진심을 담은 메시지이며 진해성과의 대결을 통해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증명하고자 하는 결의이다. 진해성 역시 이러한 강문경의 이야기를 잘 알고 있기에 그를 지목하며 더욱 드라마틱한 무대를 선사할 준비를 마쳤다. 이번 대결은 단순한 승자와 패자를 가리는 무대가 아니다. 이는 두 사람이 가진 음악적 가치와 철학, 그리고 팬들과의 교감을 통해 잊을 수 없는 감동을 만들어낼 역사적인 순간이다. 현역가왕이는 이 대결을 통해 프로그램의 진정한 의미를 증명하며 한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갈 것이다. 국제 언론의 반응, 현역가왕이 진해성 브이에스 강문경 대결에 쏟아진 관심. 현역가왕이에서 예고된 진해성과 강문경의 대결은 국내 팬들뿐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예상치 못한 지목과 두 가수의 서로 다른 스타일이 결합된 이 무대는 단순히 트로트 경연을 넘어 글로벌 팬들과 언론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사건으로 부상하고 있다. 아래는 주요 국제 언론들의 반응과 평가다. 미국 언론 K-트로트의 진정성, 세계를 감동시키다. 미국의 음악 전문 매체 뮤직빌리지는 이번 대결을 한국 트로트가 가진 진정성과 서사가 세계 팬들에게 얼마나 강력한 울림을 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라고 분석했다. 이 매체는 진해성의 무대 장악력과 강문경의 감성적인 창법이 결합되어 음악적 서사와 감동의 새로운 장르를 열 것이라고 평가하며 두 사람의 대결이 현역가왕이를 글로벌 무대로 확장할 기회가 될 것이라고 전망했다. 일본 언론 강문경의 재야 스토리, 일본 팬들 사로잡다. 일본의 대중문화 전문 매체 엔터재팬은 강문경의 숨겨진 스토리에 주목했다.
특히 그의 오랜 무명 생활과 지난 자체 평가전에서 저조한 점수를 딛고 이제 올라가면 된다고 말한 강문경의 단호한 태도가 일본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고 보도했다. 이 매체는 진해성의 지목이 단순한 경쟁이 아니라 강문경의 진정성을 이끌어내는 기폭제가 될 것이라며 이번 대결이 일본 팬들 사이에서도 화제가 될 것이라고 내다봤다. 유럽 언론 음악을 통한 진정성의 충돌. 프랑스의 음악평론 매체 아르모니는 진해성의 카리스마와 강문경의 감성이 충돌하며 그 자체로 음악의 진정성을 증명하는 무대가 될 것이라며 두 사람의 대결에 대한 기대를 전했다. 특히 프랑스 언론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지닌 고유의 매력이 세계적인 음악 시장에서도 통할 가능성을 보여줄 중요한 순간이라고 평가하며 이번 대결이 한국 대중음악의 글로벌화에 기여할 것이라고 보도했다. 동남아 팬들의 반응 공감과 열정의 무대. 동남아시아의 대중문화 매체 아시안 비트는 강문경의 진정성 있는 스토리가 현지 팬들 사이에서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있다고 전했다. 많은 팬들은 그의 무명 시절과 이제 올라가면 된다는 발언이 자신의 삶과 닮아있다며 강문경의 이야기에 몰입하고 있다. 특히 이번 대결을 통해 강문경이 새로운 팬층을 형성하며 아시아 전역에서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성장할 가능성을 언급했다. 남미 언론 열정의 충돌, 잊을 수 없는 순간. 남미의 음악 전문 매체 무시카라틴은 이번 대결을 열정과 감정의 충돌이라고 표현했다. 남미 팬들은 특히 강문경이 가진 서사적인 요소와 진해성의 카리스마에 매료되었으며 두 사람의 무대를 통해 한국 음악의 새로운 매력을 발견하게 될 것이라고 전했다. 이 매체는 강문경의 이야기는 남미 팬들에게도 깊은 감동을 줄 것이라며 트로트라는 장르의 확장 가능성을 높이 평가했다. 두 가수의 대결이 만든 글로벌 화제성. 진해성과 강문경의 대결은 단순히 한국 내에서의 경연 프로그램 이슈를 넘어 국제적으로도 큰 반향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각국의 언론은 두 사람의 무대를 음악적 서사와 감동이 결합된 작품으로 평가하며 현역 가왕이가 K-트로트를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다. 이 대결은 한국 음악이 가진 고유의 감성과 진정성이 세계 무대에서 어떤 가치를 지닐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순간이 될 것이다.